아, 오늘도 안 들어오네. 전화라도 해볼까? 아니야, 자기야. 내가 어떻게든 방법 찾아볼 테니까 우리 포기하지 말자. 어?
이제 이 게임 정 떨어져서 못하겠다.
아니 자기야, 그게 무슨 소리야. 우리 몇 달간 열심히 했잖아. 아니면 다시 만들면 돼. 다시 다른 이쁜 캐릭터로. 아니 자기야, 아니 나가지 마. 아니 자기야, 가지 마. 내가 어떻게든 해볼 테니까. 자기야, 자기야. 아, 고독하구만. 그래, 뭐 그동안 밀린 퀘스트나 좀 해야겠다. 어? 느낌표. 저기요.
우리 마을에 손님이 오다니 모험가인가?
아, 안녕하세요. 저 퀘스트 떠있길래.
너구나. 그린마이어 샤이텐델바르 슈펜 버너로미어 마을을 구한 용사가.
아, 네, 그쵸. 제가 구했죠.
생각보다 강해 보이진 않는걸?
아, 그런가요? 그 퀘스트가 뭔가요?
성격 급하긴. 내가 지금 마을 동쪽에 만약 그녀가.
말
그래서 말인데. 그래, 어쩔 수 없지. 생각이 바뀌면 다시 말 걸어줘.
아, 갈기다 거절 눌렀다. 아씨. 저기요, 잘못 눌렀어요.
우리 마을에 손님이 오다니 모험가인가?
네, 네, 퀘스트 주세요, 퀘스트.
너구나. 그린마이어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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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가 구했어요, 제가 구했어요. 네, 네.
생각보다
예, 생각보다 강해 보이진 않죠. 네, 네.
성격 급하게 내가 지금 마을 동쪽에 만약 그녀가.
말.
그래서 말인데. 좋아, 도와줄 줄 알았어. 그럼 잘 부탁할게.
아, 주요 임무 피콜의 속마음. 피콜의 편지를 잡화점에 있는 에이미에게 전달하기. 잡화점이 어딨냐. 어? 아씨, 바로 옆에 있잖아. 저기요.
어서 오세요. 에이미의 잡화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.
아, 예, 그 누가 이 편지를 전해달라고 해가지고요.
어머, 누가 이런 걸.
아니, 다 보셨지 않나요? 바로 옆에 있었는데.
읽어봐도 되나요?
아, 예, 읽어보세요.
누군지 전혀 모르겠어요.
아, 바로 옆에 있었는데 그걸 모르는.
혹시 그 사람에게 이 말 전해주실 수 있나요?
아, 네, 말씀하세요.
전 용기 있는 남자가 좋다고요.
아, 예. 저기요, 들으셨죠?
돌아왔구나. 에이미가 편지를 읽고 뭐라고 했어?
아니, 진짜로 솔직하게 못 들으셨어요. 바로 옆에 있는데.
아이, 무슨 소리야. 빨리 알려줘. 애 태우지 말고.
아, 직접 오시래요. 용기 있는 남자가 좋다고.
그게 끝이야?
아, 빨리 보상 줘요. 서브캐 주제.
젠장, 글만으로는 그녀의 마음을 얻을 수 없는 건가? 어이 용사, 나 좀 도와줘.
아, 뭔 또 연계야. 뭔데요?
엘루니오스 동쪽숲 맞은편 어귀 3에 출몰하는 흉폭한 장미를 잡아서 장미 꽃다발 3개만 구해줄 수 있겠어? 제발 부탁이야.
아, 잠깐만요. 여기 옆에 장미 있는데요? 이거 꺾어다가 그냥 주시면 될 것 같은데.
그래, 어쩔 수 없지. 생각이 바뀌면 다시 말 걸어줘.
아, 진짜. 아, 알아서 할게요. 할게요. 여기요. 장미 꽃다발 3개 맞죠?
드디어 왔구나. 이제 이걸 에이미에게 전해줘.
아니, 직접 오시라잖아요. 저한테 시키지 마시고.
사실 나 그녀에게 인사조차도 못했단 말이야. 그런데 갑자기 꽃을 주면 뭐라고 생각하겠어?
알았어요, 알았어요. 저기요.
어서 오세요. 에이미의 잡화점에 오신...
네네네네, 이거요. 그 사람이 주래요.
이건
이거요. 그 사람이 주래요.
이건 내가 가장 좋아하는 장미꽃? 이걸 어떻게...
네네네. 뭐 그래서 어떻게 이제 뭐 어떻게 할까요? 제발 여기서 끝내주세요. 저 메인 퀘도 밀어야 된단 말이에요.
그 사람 누군지 알 것 같아요.
아, 모르는 게 더 이상하지 않나? 바로 옆에 있는데.
저 부탁 한 가지만 들어주실 수 있나요?
아, 또 연계. 뭔데요?
그 사람에게 따뜻한 버섯 스튜 한 그릇 만들어주고 싶은데.
아, 버섯 구해달라고요?
아니요, 버섯은 제가 구하러 갈 건데 요즘 마물들이 숲에 많다는 소문을 들어서요.
아, 토벌퀘구나. 뭐 잡을까요?
아니요, 혹시 엘로니우스 동쪽 숲 그늘진 곳 이까지 저를 데려다 주실 수 있으신가요?
아, 호위퀘구나. 네, 그럴게요. 출발하시죠. 근데 그 옆에 피콜이라는 사람 있잖아요. 아시죠? 저기요? 아, 진짜. 아니, 근데 원래 이렇게 천천히 걸으세요?
이런 좋은 날의 산책이라니 왠지 기분이 좋아지는걸요?
저희 조금만 더 빨리 걸을 순 없을까요? 좀 중간 걸음으로라도. 어? 아, 뭐야, 저기요, 왜 또 멈추세요?
휘트는 곡물빵을 좋아하던데 나중에 구워줘야겠어요.
아니, 뭐 하세요? 왜 제자리 걸음을.
이런 좋은 날의 산책이라니 왠지 기분이 좋아지는걸요?
아니, 잠깐만. 아니, 지금 이 돌뿌리에 걸려가지고 지금 이러고 있는 거야? 아니, 어떻게 일단 돌뿌리 하나 못 넘냐, 게임 엔진이 진짜. 어? 아, 몰라, 그냥 포기할래. 뭔 서브 퀘스트가 이래. 임무 포기.
퀘스트를 포기했습니다.
<laughs> 아, 무슨 서브 퀘스트 하나 갔다 오는데 현실 시간으로 4시간이 걸리냐. 어?
덕분에 맛있는 스튜가 완성됐어요. 감사해요, 용사님.
아, 그래서 뭐 저 옆에 있는 저 사람한테 줘요?
이거 잡화점 서쪽에 있는 피콜 씨에게 전해주세요.
잡화점 서쪽이 아니라 바로 옆이에요, 아가씨.
고마워요. 용사님이라면 들어주실 줄 알았어요.
아, 저기요.
꽃다발은 전해줬어? 그녀가 뭐래?
이거 주래요.
이건 버섯 스튜?
그쪽인 거 눈치챈 거 같던데요.
말도 안 돼. 에이미가 나의 존재를 알고 있었다니. 어디 한번 먹어볼까?
오, 왜 그러세요? 뭐 괜찮으세요? 어? 아, 이거 뭐야? 저기요! 괜찮아요? 아, 저기요!
삐리링!
퀘스트 완료? 아, 뭐야 이거?
정말 고마워요, 용사님. 피콜 그 사람 10년 동안이나 저를 스토킹한 벌을 이제서야 받네요.
예? 아, 스토킹. 아, 무슨 스토리가. 그리고 대놓고 옆에 서 있던데 그렇게 대놓고 스토킹하는 사람이 어딨어요?
덕분에 이제 편하게 장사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거 받아주세요.
어, 감사합니다. 아, 잠깐만. 피콜의 옷. 아, 뭐야, 죽은 사람 옷을 누가 입어? 어우, 그렇게 똥개 훈련을 시켜놓고 준다는 게 겨우 스토커 유품이야? 어? 장비 스킬도 어? 스토킹 플러스 1. 이거 뭐야 이거? 이거 어디다 써먹으라고?
우리 마을에 손님이 오다니 모험가인가?
어? 에?
너구나. 그린마이어 샤이텐델바르 슈펜 버너로미어 마을을 구한 용사가.